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프클럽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하프클럽 어플 다운받고 열어줄게요. 그리고 보리보리 어플도 다운받고 열어줄게요. 하프클럽, 보리보리 다 아이디 같은 거 쓰니까 가입은 한 곳에서만 하면 돼요. 자, 보리보리 열어줄게요. 자, 마이페이지 눌러주시고요. 회원가입 해줄게요. 간편 회원가입 누르시고 인증해줄게요. 그리고 가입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입 완료했고요. 여기 홈 들어가시면은, 자, 요거 올데이 출석 체크입니다. 출석체크 이벤트고요. 삼월 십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하는 거예요. 일단 출석체크 해줄게요. 자, 보시면은 매일 백 원씩 주고요. 삼 일 천 원, 십 일 오천 원, 십오 일 만 원, 십팔 일 오만 원 주거든요. 누적이기 때문에 최대 오만 원 받는 것 같아요. 오만 삼천 원 요렇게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삼십일일까지 출석체크 하시면 되고, 이제 십팔 일 완료하시면은 적립금 오만 원 주고요. 적립금은 그냥 쓰시면 되거든요. 일단은 제가 보리보리 하프클럽은 뭐 그렇게 허접한 사이트는 아니라서 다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꽤 많이 주긴 하는데 적립금은 그냥 구매하실 때 적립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적립금 써서 구매하시면 돼요. 적립금은 천 원 이상 일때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천 원 이상일 때 사용하시면 돼요. 자, 보시면은 적립금은 최소 천 원 이상 결제할 때 적용이 되거든요. 근데 어차피 오만 전 주기 때문에 오만 전 받고 쓰면은 될 것 같아요. 구매할 거 있을 때 뭐 살 거는 많이 있습니다. 자, 방금은 제가 보리보리 했죠. 그러면은 하프클럽도 열어줄게요. 자, 하프클럽 마이페이지 들어가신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로그인 누르시고 회원가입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바로 뜨거든요. 이렇게 패밀리 사이트라고 간편가입 하시면 돼요. 보리보리 가입했던 걸로 간편가입 누르시면은 바로 돼요. 하프클럽 바로 시작하기 누르시고요. 자, 로그인 했죠? 그러면은 다시 홈으로 오시고 이벤트 눌러서 똑같아요. 여기도 출석체크 이벤트 있습니다. 요것도 체크 하시면 돼요. 요렇게 똑같이 오만 원 주는 거고요. 보리보리 오만 원, 하프클럽 오만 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요거 신규 이벤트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백 명당 한 명 당첨되는 거, 그러니까 백분의 일의 확률이에요. 요거 구매하시면은 천 원에 요거를 사는 거고요. 만약에 미당첨되면은 사월 십오일에 적립금 천백 원으로 돌려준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요거 구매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해서 천 원 결제를 해줄게요. 한번 요렇게 구매하시면 되고요. 당첨자 발표 요날에 하니까 요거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만약에 본인이 됐다 하시면은 여기 있는 거 이렇게 제세공과금 내야 된다, 요것만 아시면 되고, 만약에 안 되셨다 그러면은 사월 십오일에 적립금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요거 있죠? 백 퍼센트 payback 혜택. 요거는 만원 이상 구매하면은 모바일 문화상품권 오천 원이랑 적립금 오천 원 주는 거예요. 적립금은 똑같이 사월 십오일에 줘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천백 원 적립금 사월 십오일에 받고, 요거 적립금 오천 원 십오일에 받고, 요거 출석체크 다 하시면은 삼월 삼십일일에 오만 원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그거 사월 십오일에 들어오는 거 적립금 다 해서 한 오만 오천 원 넘겠죠? 고, 이제 그걸로 구매하실 거 있으면 구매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만원 이상 구매하면은 만원 혜택. 저는 요거 옥수수를 한번 사볼게요. 자, 적립금은 요렇게 백 원은 사용이 안 되고요. 천 원이 넘어가야지 사용이 가능해요. 보시면은, 보시면은 현금이랑 일 대일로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적립금이 제가 오만 원이 모였다 그러면 오만 원어치 그냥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저는 옥수수도 하나 샀거든요. 자, 이렇게 구매하셨으면은 다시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이렇게 쭉 내리면은 제가 지금 만 원 이상 구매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백 퍼센트 혜택 응모하기 요거 있죠. 요거 눌러주시면은 일만 원 payback 혜택에 정상 응모가 됐다 이렇게 뜨죠. 그러면은 사월 십오일 이후에 컬처랜드 오천 원이랑 적립금 오천 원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요거는 하프클럽에서 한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보리보리에서도 똑같이 한 번씩 할 수 있다. 응모를 두 번씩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보리보리에서 요거 천 원짜리 또 사지죠. 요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결국에 중요한 거는 요거 요거 출석 체크를 보리보리도 삼십일 일까지, 요거 하프클럽도 삼십일 일까지 하시면은 오만 원씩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하프클럽, 보리보리 출석체크 이벤트랑 신규가 이벤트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 하는 게 좋겠죠. 보리보리 하프클럽은 그래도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오만 원씩 주는 거는 좀 많이 주는 것 같긴 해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많이 줄 필요가 있나? 어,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